성경은 싸워야 할 싸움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은 자신의 육체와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육과의 싸움은 분명히 싸움은 우리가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이 전쟁의 승패는 어디에 달려있냐면 우리의 기도의 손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육신은 끊임없이 사단에 의해서 공격을 받게 되어질 거예요. 그렇다면 이것을 어떻게 내 육을 이길 것인가? 우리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원하신다면 우리의 삶의 기도가 멈춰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의 손이 내려오면 우리는 패하게 되어질 것이고, 기도의 손이 올라가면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이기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시고 기도의 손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힘들면 모세가 아론과 훌의 도움을 받았던 처럼 주위에 기도하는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세요. 기도의 도움을 요청하세요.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하세요. 함께 기도하자고 얘기하세요. 기도의 자리에 함께 나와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에 의해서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이 휘날리는 것을 경험하기 시작할 것입니다.